엔에프 소나타고요. 지금 키로수가 사십사만?
사십사만.
이야, 지금 많이 좀 운행하신 차량이네요. 자, 그러면 그 지금 골드터보를 장착하고 느끼신 부분이 뭐 어떤 변화가 있는지 간단하게 뭐 말씀 좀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어, 일단 처음은 시작할, 출발하고 나서 일 단부터 삼 단까지 해서 기어 변속에서 울컥거림이 좀 덜해요, 확실히.
네. 아, 울컥거림 더하고, 네.
예, 울컥거림이 덜하고, 엑셀레이터를 뗐을 때도 치고 나가는 게 쭉 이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뭐라 그랬지?
네.
부드럽다?
네, 많이 좀 부드러워졌고,
예, 브레이크를 잡기 전까지 부드러운 운행이 가능하다. 그리고 최고 좋은 거는
네.
차가 잘 나가요.
그죠? 이게 출력, 출력이 좋아지고 탄력 운행이 되게 용이해갖고, 예, 요거를 조금 더 활용을 하시면은 충분히 연비 상승에 큰 효과를 낼 수 있어요.
<laughs> 차가 잘 나가요. 예, 예, 맞아요. 그렇죠.
네네.
어제만 해도 저도 어제도 고속 그 장거리 운행을 했는데 어제 저녁에 올라올 때랑 지금 잠깐 주행한 거랑 완벽하게 차이가 좀 나요.
네. 어, 확연하게 차이가 나시는구나.
예, 어제는 백사십일 애가 힘들어했어요.
아, 예.
근데 지금은 지금 백오십이에요. 어, 백오십 운행하는 게 아무런 문제가 안 되니까.
아, 네. 저 밑에 팔십 킬로미터 단속 카메라 있습니다.
그러면 이거, 이거, 이거 확실하게 느끼는 거는 단속 카메라가 있으면 브레이크를 잡아줘야 돼요.
네. 네네. 네. 그죠?
예, 미리 잡아줘야 돼요.
미리, 미리 밟아줘야죠.
안 그러면 엔진 블록만 생각하고 쭉 냅두다가는 사진 찍히죠.
네. 그렇죠.
<laughs> 지금 타보니까 딱 그 상태네요.
네네.
저기서 브레이크를 뗐는데 아직까지도 계속 속도가 안 줄고 있으니까.
그죠? 예. 잘 밀어주고, 네.
예, 예. 그리고 좋은 건 추월할 때. 아, 추월할 때 얘를 치고 나가려고 마음만 먹으면 그냥 살짝만 밟아주면 조금 좀, 예, 뭐 이백 킬로미터는 못 따라잡아도 <laughs> 백삼십, 백사십짜리는 충분히 따라잡겠네요.
가볍게, 음. 네. 네.
아, 아주 좋아요. 좋은 게 또 하나가, 제가 출퇴근길이 아시다시피 언덕길이 좀 있는데
네.
얘가 언덕길에서 시작을 해요. 신호등이.
아, 언덕길에서
시작, 예, 언덕길에서 파란불이 켜지면 얘가 세워라 내워라 이렇게 가고, 예, 저는 또 이제 가려면 또 풀악셀을 밟아줘야 되는데, 얘 아까 언덕길을 잠깐 올라갔었는데 한 칠 도, 모두 사 도, 사 도에서 칠 도 정도 되는 언덕길 올라갔었는데 큰 무리 없이 올라가요.
기다렸다가, 예. 그렇죠.
어, 지금 좀 전에도 언덕길을 저희가 두 코스, 세 코스 이상은 언덕길 주행을 했는데 쭉 치고 올라가는 느낌.
네.
예, 부드럽게 올라갔어요. 부드럽게.
음.
힘 안 들이고.
거의 뭐 가솔린 효과 정도를 냈다라고 보셔도, 예.
예, 그 정도는 충분할 거라고 보이고, 웃긴 거는 지금 백삼십 킬로미터인데 계속 에코가 뜨고 있어.
<laughs> 아,
<laughs> 왜 그러지? 어제까지 안 그랬는데. <laughs> 어제 백이십에서 흰색이었는데 분명히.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
참 신기하죠.
예.
그 장착 흡기 쪽 하나, 배기 쪽 하나 장착을 했는데, 자, 그거에 대비 그 효과가 좀 확연하게 좀 체감을 하셨고, 이 부분에 대한 거를 저, 저희 지인분들한테, 지인분들한테 충분히 뭐 추천을 해줄 수 있는지, 예, 그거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예. 소개해야지. 예. 이거 알겠습니다. 단점은 카메라 보기 전에 항상 브레이크를 먼저 밟아야 된다는 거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엔진 블럭은 나중에 생각하세요.
예, 맞아요.
<laughs> 브레이크를 잡아줘야 된다는 거.
미리, 예,
그거는, 그거는 좀 확인하시면 나머지는 운행하는데 조금만 적응하시면 충분할 것 같고, 차가 잘 나가니까 일단
그렇죠.
사십사만 단, 사십사만 탄 소나타가 잘 나간다 그러면 잘 나가는 거예요. <laughs>
여하튼 골드터보 이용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네,
많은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알겠습니다.